안녕하세요. 공대생입니다. 오늘은 제가 무엇을 할 거냐면 이 3D 운전교실을 제가 하고 있습니다. 그 3D 운전교실 제작자가 이번에 신차를 출시했어요. 그 이름은 부가티이고요. 그 최고 속도가 300km가 넘는다고 하는데 제가 한번 속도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이거를 후진부터 해야 돼요. 일단은 후진부터 하고 그 다음에 기어를 뒤로 넣어서 바꿔야 돼요. 여기 이쯤에서 정지 해주고요. 이쯤에서 가속 페달을 한번 밟습니다. 이거 되게 컨트롤하기가 좀 힘든데 이 게임이. 지금 현재 속도 270 넘었고요. 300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오오오 300 넘었네. 이거 한 340까지 나오는 거 아닌가? 박으면요, 속도가 줄어드는데, 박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이번엔 여기서 반대편으로 한번 가볼게요. 아니, 일단은 300을 넘는 건 봤으니까, 잠깐만요. 최고 속도는 한 340 정도 나오는 것 같네요. 그 다음은, 잠깐만요. 이 부가티 말고도 이 차가 있는데 이 차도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.
이거는 특이하게, 이 차는 특이하게 차문이 열려요. 닫을 수도 있고. 그러면은 아까랑 동일한 방법으로 갑시다. 뒤로 후진. 뒤로 갑시다. 이 차가 그리고 또 스포츠카예요, 스포츠카. 그러면 일단은 차 문을 열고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참 게임 중에서도 유익한 게임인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 3D 운전교실 게임을 하면서 운전면허를 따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유익한 게임인 것 같아요. 그러면 일단은 본격적으로 속도를 한번 내볼게요. 이 컨트롤이 잘 안 돼서 그 선을 좀 지키고 싶은데 선이 자꾸 넘네요. 일단은 속도 테스트하고 부가티처럼 300은 안 넘을 것 같네요. 이 부가티보다 컨트롤하기가 이게 더 쉽네. 확실히. 269, 270 돌파. 잠깐만. 270에서 더 나갈 수 있나? 한번 볼까? 70, 오! 넘었고, 74, 75, 78. 최대 속력은 275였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하나만 더 하자. 빠른 차가 있어요, 여기서. 이게 람보르기니라고, 람보르기니. 람보르기니도 빠른데, 잠깐만요. 잘못 들어갔네.
이게 뭐 그 모비즌에서 촬영하고 있는데 거기 여기서는 모비즌 앱에서는 15분 이내 촬영을 맞춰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좀 빨리 좀 진행을 좀 할게요. 아, 됐네. 이제 뒤로 아까랑 똑같이 뒤로 가볼게요. 뒤로 가는 이유는 뒤로 가야지 최고 속도를 좀 알 수 있어요. 여기서 하면 커브길이 있어서 커브길에 가면 제가 좀 자주 부딪히기 때문에 직선 코스를 해야지 속도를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뒤로 가서 일정 도로에 멈추는 겁니다. 여기서 이제 멈추면 됩니다. 그 다음에 갑니다. 여기서 고! 한 300 넘을 것 같은데요, 제 예상에는. <coughs> 200 돌파. 220 돌파. 30 돌파. 5 돌파, 35. 한 70까지는 나올 것 같은데요, 270? 아닌가? 250 정도 나올 것 같은데? 예상에는요. 과연 제 예상이 맞을 수 있을 것인가? 가봅시다. 7, 48, 49, 55, 50 넘었네? 그다음에 여기서 컨트롤 잘해야 되는데. 멈출게요. 그 다음에 처음으로 가기. 결론은 제일 빠른 차는 부가티였습니다. <coughs> 부가티였고요. 두 번째는 이거 최고 시속을 말 안 해줬네요. 최고 시속은 255, 12km입니다. 제일 첫 번째로 빠른 차는 부가티 시론이고, 두 번째로 빠른 차는 람보르기니, 아, 아니네요. 스포츠카하고 마지막 꼴등인 람보르기니입니다. 예, 순위는 1, 2, 3등으로 정해졌고요. 제가 전에 컴프야 컴투스 프로야구 생방송을 했었는데 그것도 많이 봐주시고, 다음엔 더 재밌는 생방으로 찾아볼 테니까요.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마무리 멘트 할까요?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. 건강한 여름 보내시기 바랍니다. 다음에 더 재밌는 컨텐츠도 찾아올
여름 하지 마요.
<laughs> 테니까요. 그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안녕.